로링 프로, 연정의 A, 용인 로링 A, 연정의 B, 용인 로링 B. Attention.
네, 출발했습니다. 여자 일반 160세 미만 quarter rope scull 결승전 경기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네, 오른쪽에 1레인에 로잉 프로, 2레인에 연정의 A, 3레인 용인로잉 A, 4레인 연정의 B, 5레인 용인로잉 B 선수가 힘차게 출발되었습니다.
자, 초반이지만 1레인 로잉 프로 좋은데요.
아, 네, 1레인 선수들 굉장히 빠르고요. 3레인도 지금 빠릅니다.
3레인 용인 로잉 A팀 좋아요.
네.
네.
아, 그 뒤를 바싹 따른 또 4레인의 연정의 B팀 선수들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분다는 거를 좀 생각하시고 예, 경기를 해야 되겠죠?
네. 네, 선수들 지금 1레인, 3레인이 굉장히 선두 다 치열하게 다툼하고 있습니다.
네.
거의 차이가 나지 않아요.
1레인하고 3레인은 거의 비슷하게 가네요.
네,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4레인 연정이도 바짝 그 옆을 따르고 있고요.
네, 이번에는 다섯 팀이 다 뭐 그렇게 처지지 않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처지지 않고 있고요.
예.
또 결승전이죠.
네.
한 방에 끝입니다.
맞습니다. 자, 결승전 경기이기 때문에 다 실력들이 출중한 팀인데요.
그렇죠. 선수들 굉장히 잘 오고 있습니다.
네.
1레인과 3레인 너무 비슷하게 오는데요.
자, 여자 일반부 quarter rope scull 경기 1레인이 지금은 육안상으로 볼 때는 가장 빨라 보이는데 3레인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죠.
자, 3레인도 좋아요. 자, 1레인. 자, 채팅창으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우후.
네, 1레인에 좀 용인 로잉 프로가 조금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거의 지금 차이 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 응원석에는 초록 풍선, 초록색 풍선 <laughs> 응원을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아, 저 어디서 구해오신 거죠? 점점 응원 도구가 약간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아요. 원래 짝짝이 손바닥으로 치셨는데 이제 손바닥 아프신지 저걸로 이제 바꾸셨어요.
네. <laughs> 아, 응원 도구 저렇게 준비를 잘 해오셨습니다.
업그레이드 되셨습니다. 네. 아, 네. 1레인에 로잉 프로 선수들이 조금 앞서 나가긴 하는데요. 얼마 차이 나지 않습니다.
예.
끝까지 가야 돼요.
1레인, 3레인, 그리고 4레인 이런 순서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역시 160세 미만 또 젊은 선수이다 그런지 파워가 또 젊음이 느껴집니다.
네.
젊은 사람들의 파워가 느껴져요.
그렇습니다. 그러네요. 지금 뭐 화면으로 보면은 힘차게 노를 젓고 있고요.
네. 네, 1레인의 로잉 프로 조금 더 치고 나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결승전입니다.
네, 경기 후반부에 올수록 바람이 많이 불고 좀 옆으로 바람이 파도가 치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 누가 뚫고 나가냐가 쟁점이 될 것 같아요.
결승전. 자, 2502님 채팅창에서 화이팅 해주셨고요.
네.
유밀리님 그리고 파주월국님, 파주월곡님 그리고 이면미님이 아무나 이겨라 이렇게 또 해주셨습니다.
<laughs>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네. 관심이 없는 듯한데 계속 댓글을 남기고 또 저렇게 관심을 보여주고 계세요.
예, 아무나 이겨라 이 말이 뭐 어떻게 보면은 또 다 누구나 좋다 이런 얘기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예.
1레인의 로잉 프로 선수들이 살짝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 뒤로 바로 따르는 3레인의 용인로잉 A팀 선수고요. 3위권에는 4레인의 연정의 B팀 선수가 오고 있습니다.
자, 이민기님이 로잉 프로 화이팅 해주셨고요. 자, 1레인 결승전 경기는 1레인이 지금 그래도 계속해서 1위를 유지하고 있어요.
네. 근데 거의 정말 차이가 나지 않아요. 0.
네.
몇 초 차이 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자, 근데 저렇게 처음부터 페이스를 흐트러뜨리지 않고 계속 선두로 간다는 게 대단해요.
이대로 한번 네. 네. 거의 지금 보면은 V를 같이 지나고 있어요. 거의 비슷합니다.
예, 1레인, 3레인.
그렇죠. 선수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예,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거 지금 3레인이 치고 나갑니다. 3레인 살짝 빨라요. 용인.
야, 이 3레인이 지금 힘을 아껴뒀다가 치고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선수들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은 빨간 부위 지나면서 last 250m 구간 남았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예, 자, 1위는 어떤 팀이 들어올지 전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네, 1위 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같이 옵니다. 같이 옵니다.
아무도 몰라요.
라스트 이제 올려야죠. 가야죠. 다 왔어요.
조금만 더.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있습니다.
네요. 1레인이 더 뒷심을 발휘하고 있어요.
네, 네.
야, 근데 3레인도 무섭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오고 있어요.
네.
선수들 레이트 올리면서 스퍼트 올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1레인. 1레인 좋아요.
1레인, 아, 좋아요.
1레인 좋아요.
1레인 좋아요.
자, 3레인도
그쵸? 바로 옆에 있어. 바로.
과연
빵소리가 아직 안 나요.
네.
네.
1레인인가요?
1레인이 네, 1위로 결승점을 통과하면서 1위를 그치고 네, 3레인의 용인 로이 A팀 선수가 2위.
아, 대단합니다. 3레인도요. 4레인도 이제 그 뒤를 잇고 있고.
네, 4레인의 연정의 B팀 선수들이 3위로 결승점 오고 있습니다.
아, 1레인하고 3레인의 각축전 볼만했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선수들 들어오고 있습니다.
얼마 차이 나지 않고 선수들 다 오고 있네요. 5레인에 또 용인 로이 B팀 선수들 보여지고 있고요.
네, 4레인, 5레인 다 들어왔죠?
네.
1위 로잉 프로, 2위 용인로잉 A, 3위 연정의 B, 그리고 4위 용인로잉 B, 그리고 5위는 연정의 A가 차지했습니다.